배우 김강현 씨가 인기 드라마 닥터스에서 강경준 캐릭터로 신스틸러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 눈길을 끌고 있죠. 생방송 스타뉴스가 김강현 씨를 만나 관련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닥터스의 명대사죠. 결혼했냐? 애인 있냐? 그럼 됐다. 이거를 이 김강현 씨의 버전으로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을 이보람 기자가 전합니다. 함께 하시죠.
친근한 배우가 되고 싶다는 이 남자.
친한, 친근한 그런 배우가 돼가지고 꾸준히 연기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.
이미 시청자들에게는 친근하면서도 익숙하기까지 한데요.
별그대에서 매니저 역할이 또 닥터스의 그 의사 역할이 뭐 확연히 다를 수는 없다고 저는 봐요. 같은 배우가 같은 인물이 이제 역할을 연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.
옆집 오빠를 보는 듯한 친밀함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배우 김강현을 만났습니다. 나왔다 하면 큰 웃음을 선사하며 드라마 닥터스의 신스틸러로 활약 중인 김강현.
인기리에 방영 중인 SBS 월화 드라마 닥터스에서 강경준 역을 맡은 배우 김강현입니다.
그가 열연 중인 강경준은 온갖 편견을 다 갖고 있는 인물로 소개되지만 김강현만의 특유의 연기로 밉지 않은 캐릭터로 표현되는데요.
저는 되게 털털하고 완벽하지 않은데 오히려 그 의상은 완벽하고 가운을 입고 완벽한 의사인데 말하는 투나 이런 것들이 좀 허당이라서 그런 것들이 강경준하고 좀 맞는 것 같아요.
연기 경력만 17년에 달하는 그는 실제 촬영 현장에서도 유쾌한 인물로 통합니다.
99년에 연극을 시작해서 2000년에 데뷔를 했어요. 좋은 아이디어도 주고 서로 그런 걸 맞춰가면서 이런 장면은 이렇게 그리고 더 재밌게 만들어보자 해서 감독님하고 이렇게 상의하에 재밌는 에피소드처럼 만들고 있어서 더 재밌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.
닥터스 속 명대사도 김강현이 하면 감칠맛 나는 색다른 버전으로 탄생하는데요.
유명했던 그 대사 있잖아요. 뭐 헬리콥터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뭐 결혼했냐, 애인 있냐, 됐다 그런 뭐 이런 것들이 제가 하면은 코믹으로 가니까 그건 래원 씨가 해야지 당연히 막 그렇게 유행되고 멋있고 그런 건데 저는 그냥 제 입맛에 맞는 뭐 준대 준대 안 준대 이런 말이 더 편하고 그들의 언어를 막 따라하는 거는 조금 제 입에 안 맞아서 잘 못하고 표현을 잘 못할 것 같아요.
혹시 요 대사 부탁드려도 되나요? 강현 씨 버전도.
할 수는 있는데 김래원 씨 혼자 하는 대사잖아요. 그리고 이제 대답은 아니, 아니 뭐 이거 정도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걸 많이 같이 해주시면 제 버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결혼했냐?
아, 제가 못하겠어요.
아니. 아, 왜? 아, 왜? 그동안 왜? 그러면 애인은? 애인 있냐?
아니.
아, 왜? 아, 몰라. 아무튼 됐다, 그럼. 일단 사람이나 살리자. 뭐 이런 식으로 로맨틱보다는 <laughs> 코믹으로 그 13년의 궁금증을 한 방에 해결하는 뭐 그런 걸로 표현하고 싶었었겠죠, 저는.
동안 외모를 자랑하는 김강현은 박신혜의 강한 체력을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.
똑똑해요. 저는 한참을 외워야 될 대사를, 거기도 되게 선생님이고 높은 그런 역할이라 어려운 의학 용어 같은 것도 되게 잘 소화하는 것 같고, 볼 때마다 이렇게 좀 놀라운 건 이제 아직 젊어서 그런지 몰라도 항상 잠도 못 자는데도 늘 쌩쌩하고 피부도 좋고 활기차고 이래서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네.
모두를 즐겁게 하는 에너지를 가진 김강현.
K스타 시청자 여러분, 닥터스 끝까지 열심히 할 거고요. 재밌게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김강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앞으로 더 많은 작품에서 다양한 캐릭터로 만날 수 있길 기대합니다. 생방송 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.